키 170 이하 남자들은 공감할 겁니다. 키가 주는 결핍을 말이죠. 저 역시 그 결핍이 심했고 지금도 다 없어지진 않았습니다. 하지만 진짜 문제는 키가 아니었습니다. 나 자신을 작다고 인식하고 그로 인해 떨어지는 자신감이었습니다. 그게 진짜 문제였죠. 그러한 이유로 20대 초반에는 깔창도 좀 넣고 다리가 길어 보이려고 안 어울리는 스키니진도 입어봤습니다. 자신의 컴플렉스를 감추는 거에 급급해서 점점 더 나 자신을 잃어갔습니다. 심지어 컴플렉스는 더 심해져갔고 없어지지 않았습니다. 21살의 어느 날 무슨 바람이 들었는지 푸시업과 턱걸이에 열중했습니다. 아마도 여자친구를 사귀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. 그 전에도 사귀어 봤지만 자신감 없는 내 자신의 모습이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. 6개월 정도 해보니 푸시업과 턱걸이가 꽤 많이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. 푸시업은 30개, 턱걸이는 10개 정도 연속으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때부터 헬스장에 갔죠. 헬스의 히읗자도 모르는 제 몸이 운동을 하더니 점점 변하기 시작했습니다. 뽕맛이 들기 시작합니다. 아, 됐다. 이거다. 그렇게 10년이 지났네요. 그때나 지금이나 가진 게 없는 건 똑같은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딱 하나가 다른데 제가 가진 그 자신감이 다릅니다. 내 몸에 대한 자신감뿐만 아니라 인생을 살아가는 자신감 말이죠. 살다 보면 어려운 일을 만나고 자신감이 하락하고 자존감이 떨어지기도 합니다. 하지만 이 몸을 만들 때 겪은 그런 인내와 고통을 참는 법, 그리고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이 몸에 대한 자신감이 그런 어려움을 좀 더 수월하게 이겨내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지금도 좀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기에 유튜브를 좀 제대로 해보려고 자신감을 가지고 다시 유튜브를 켰습니다. 키 170 이하이신 분들은 헬스를 꼭 해서 자신감을 올렸으면 좋겠습니다. 혼자서 어렵다면 저한테 PT를 받으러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잘 가르쳐 드립니다. 그리고 이건 안 비밀인데 80 이상은 헬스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